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83레벨 투력 5만 투력 세인트, 카카오 카탈가능 1대 아바타부터 바로. 자, 아바타 중복 하나인데 치유의 아스크, 중복이 아니라 아바타 하나인데 치유의 아스크 끼고 있네요. 중복은 없고요. 전설 1장판에 영웅 30장판 할 것, 펜리르 하나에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하나에 영웅 26장판, 그리고 무기형상 없고요. 무기형상 전설 중복이 없네요. 전설이 없네요. 영웅 27장판 이렇게 돼 있고, 펫은 영웅 1장판입니다. 이렇게 세팅되어 있네요. 자, 아이템 수집은 34% 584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34에 명중 31, 마법 명중 19에 치확 12에 치댐 25, 1댐 18에 스댐 20 이렇게 세팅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룬. 자, 적중 3줄에 예리 2줄, 희귀 이렇게 되어 있고, 하나만 이제 예리 이렇게 고급으로 되어 있네요. 세트 강화는 유옵션 일단은 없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영웅 윈룬이 영웅 윈룬이 일단은 하나 있고, 이스룬 하나 있고, 위에는 손눈으로 3개 희귀, 그리고 여기 윈룬 희귀, 여기 2개, 3개 있고, 그리고 시겔룬 3개 희귀로 되어 있습니다. 룬 옵션은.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트 강화는 유옵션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 자, 각인의 공속 4에 명중 5, 치댐 4, 치댐 4에 1댐 5, 그리고 스댐 3에 모댐 4, 모든 몬스터 데미지 4, 방어력 6에 반모댐 5 이렇게 돼 있고, 특화 각인 몬스터에게 공속 1에 1댐 2, 상적 1에 반모댐 3, 그리고 모두에게 치확 1에 밭 1댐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가호석. 자, 가호석 보시면은 상징 포인트 네 번째 고급이고 빛 22, 세 번째도 빛 25, 두 번째도 어둠 20, 그리고 첫 번째 어둠 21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스킬 강화는 일반 고급 날카로운 빛 빼고는 올 초월 되어 있고, 희귀 신규 스킬 안 배워져 있고요. 제작 스킬. 자, 섬광폭발 0강, 나무 0강, 큰힐 지금 2강 되어 있고, 천상의 날개는 안 배워져 있는 상태. 패시브에는 신속한 치료는 제작 스킬 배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스킬은 없네요. 자, 그리고 봉이석.
자, 봉이석은 6, 6, 7, 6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바로 결속 보시면은 결속 명중 2결속에 막기 상세 1결속, 그리고 스댐 4결속에 치확 1결속, 스댐 2결속에 영웅반모 2결속인데, 여기 보시면은 깃털이 1200개 있거든요. 깃털 1200개 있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요거 세팅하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노봉이석 기준 공격력 246에 명중 306, 그리고 치확이 41에 치댐이 86, 재감이 39고 스댐이 70에 모댐 58, 마댐 35고요. 방어력 스탯은 방어력 388에 치저 28, 반모 17에 공상세 8, 상저 36에 애매복 31, 그리고 캐시 악세는 그나마 777입니다. 자, 7 0230, 7 문장 0230, 치확 1에 7 불꽃매 완장 0230, 크바시르 6강에 0330, 7 후긴에 스댐 4에 01, 세공은 0230, 문인 7강에 모댐 3에 바스댐 4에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2, 세공은 02에 방 2세공, 그리고 명중 브로치 5강에 명 1에 세공은 02세공 되어 있고, 자, 템들이 올 귀속입니다. 예, 지크 노튼 7강에 03세공, 아, 건모트 빼고, 건모트 빼고는, 예, 올, 건모트 빼고는 올 이제 귀속템입니다. 건모트 9강에 명5 요거는, 그리고 6강 고대 그림자 갑옷 방 1세공, 고대 그림자 장갑 6강에 방 1세공, 프레이 마법 각반 3강에 방 1세공, 고대 그림자 신발 5강에 방 2세공, 칼긴망토 3강에 방 2세공, 그리고 난쟁이 왕가 스댐 2세공 되어 있고, 발키리 목걸이 6강에 02세공, 2겨울 귀걸이 방 01세공, 망자 팔찌 4강에 01세공, 파프 4강에 02세공, 북풍 벨트 3강에 03세공 되어 있고, 요 캐릭은 60만원에 흥정 가능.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랄레이.